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오일 국내 증시 흐름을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코스피는 사천백 점 영오 포인트로 마감하며 전일 대비 일 점 칠팔 퍼센트 급등했습니다. 주목할 건 오늘의 수급입니다. 외국인은 약 구천구백이십삼억 원, 기관은 약 일조 천오백삼십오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 반등을 강하게 이끌었어요. 하지만 개인은 약 이조 천백오십삼억 원 순매도하며 차익을 실현하는 분위기가 뚜렷했습니다. 종목별로는 뚜렷한 온도차가 나타났습니다. 현대차가 무려 십일 점 일일 퍼센트 급등하며 상승세를 견인했고 삼성전자, LG에너지솔루션 등 대형주도 동반 강세를 보였어요. 반면 일부 제약 바이오주는 약세였고 시장 전체가 균일하게 오른 날은 아니었습니다. 정리해보면 오늘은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, 일부 자동차 대형주 중심 반등, 이 두 축으로 시장이 움직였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지수 숫자보다 수급 흐름과 업종 흐름이 더 중요합니다. 무작정 쫓기보다는 자금이 붙은 섹터 종목을 먼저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